말썽 많은 달. 말썽이 많다 보니까 내용도 많아요. <laughs> 달은 태음의 정수로 해와 짝이 되니 황후의 상이다. 그 일월 오봉도 보면 항상 달과 태양이 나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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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양이 좋아합니다. 덕으로 비유하면 형벌의 뜻이 있고 조정으로 비유하면 제후 및 대신의 고려이다. 쉽게 얘기하면 이십팔 수를 오, 오, 다섯 개의 별들이 오성이 감찰하면서 이 감사원 역할을 하는 것처럼 지구를 감찰하는 달이다. 감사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므로 임금이 밝으면 도수를 지켜 운행을 하게 되지만 달이 제 궤도로 다니지만 신하가 전행을, 전행을 하면 상도를 잃게 된다. 지 멋대로 다닌다. 일찍 떴다가 늦게 떴다가 막 지 멋대로 돌아다닌다. 즉 대신이 정치를 하고 병사를 다루며 형벌을 쓰매 이치를 잃으면 법은 공평해야 되는데 공평하게 집행이 되지 않으면 달이 평소의 길로 가지 못하고 궤도를 이탈하고 남쪽으로 치우치거나 북쪽으로 치우쳐 다니고 거기에 따라서 징후가 나타나고 또 황후의 외척이 권력을 휘두르면 혹 빨리 갔다가 혹 늦어졌다가도 한다. 천상일차 분야 지도에는 달은 태음의 정수이자 모든 음의 어른이므로 해에 짝하고 여왕의 상임으로 덕을 도우며 형벌의 뜻이 있으므로 조정의 대신 또는 제후로 본다. 달이 황도의 동쪽을 운행하는 길을 청도라고 하고, 여기, 여기 보시면은 요, 요게 이제 천구의 우주의 적도인데 태양이 다니는 길을 요거를 황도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따가 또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황도의 남쪽을 운행하는 길을 적도라고 하며 황도의 서쪽을 운행하는 길을 백도라고 하고 황도의 북쪽을 운행하는 길을 흑도라고 한다. 또 황도의 안가 밖으로 이러한 길이 넷씩 있어서 모두 여덟 길이 되고 여기에 태양의 길인 황도를 합해서 구도라고 한다. 그래서 달이 다니는 길이 아홉 갈래 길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총상 달 다니는 길은 뭐 백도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그게 아닙니다. 길은 아홉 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달의 궤도입니다. 그러니 제멋대로 다닌다고 하죠.
네, 그러네요.
항상함이 있다고 하는 것은 태양 근처에서 그냥 알아서 잘 제 궤도로 다닌다는 얘긴데 침사가 뒤틀리면은 지멋대로 돌아가는데 거기에 따른 모든 조짐이 다 있다.
자, 달을 조짐. 색깔과 궤도로서 얘기를 해요. 달의 색이 변하면 재앙이 있게 되는데 푸른색으로 변하면 기근이 들고 붉은색이면 경랑 또는 가뭄이 들며, 우리가 슈퍼문 뜰 때 그것도 이월달에 떴죠.
기근. 네, 엊그제, 이- 이번에 슈퍼문이었어요.
예. 노란색이면 기쁜 일이 있고 검은색이면 홍수가 난다. 달이 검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요. 지구에서 관측했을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달이 대낮에 밝게 빛나면 간사한 무리들이 일어나고, 대낮에 태양하고 달이 동시에 떠 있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그게 밝게 빛난다면은 태양이 좀 빛을 음, 잃는다는 얘기인데, 인간과 신하가 세력을 다투게 되며 황후의 행실이 좋지 않고 음에 속한 나라의 병사가 강해지며 중국의 기근이 들고 천하에 모방과 참람함이 일어난다.
예, 밝게 안 빛나요. 그림자같이 나타나요. 중국이 음인가 보다.
검음인데서 서쪽에서 밝게 비추는 것을 구리려 하고 초하루인데도 동쪽에서 밝게 빛나는 것을 청릭이라고 한다.
천육.
네. 굴의 현상이 있으면 정치가 이완되고 청링의 현상이 있으면 정치가 각박해진다. 검음의 달이 새벽에만 동쪽 하늘에 낮게 떠 있다가 곧 사라지게 되는데, 또 초성에는 초저녁에만 서쪽 하늘에 잠시 뜨다 곧 지게 되는데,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은 하여간 좀 나라에 좀 안 좋은 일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초 엿새 만에 반달이 되면 신하가 정권을 전쟁하고, 이게 무슨 소리냐?
음, 다리 줄어.
이게 달이 차기 시작해서 완전히 이지러질 때까지 약 삼십 일이 걸려요.
줄어, 줄어. 반차.
이십구 점 오 일이.
그렇죠.
그래서 초성에서 보름까지 십사 점 칠오 일, 약 십오 일이 걸리고, 상형까지 반달까지 또 절반인 칠 점 삼팔 일이 걸리는데, 그래서 약 팔 일 정도까지 반달이 돼야지만이 정상적인 현상으로 봤어요.
칠 점 삼팔. 네. 그렇지.
예?
십오 일 맞아. 네.
그러면은 뭡니까? 엿새 만에 반달이 되면 이거 뭐야? 엄청 빨리 되는 거 아니야?
맞죠. 빨리 되는 거죠.
그러면은 신하가 정권을 전행하고 왕이 실권을 잃게 되고, 칠 일 만에 반달이 되면 주인이 객을 이기며, 응?
네. 세상에.
팔 일 만에 반달이 되면 천하게 안정. 이게 팔 일 만에 돼야 돼. 열흘이 되었는데도 반달이 되지 못하면 장군이 죽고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게 된다.
아, 보름달이야.
이게 뭡니까? 이틀.
이틀
이틀. 제가 그랬죠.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칠 년도 보름달이
보름달.
늦었다고.
추석날 보름달이 이틀 늦게 떴어요. 계속.
음,
작년 보름달은 하루 늦게 떴어요. 그래서 뭐 기상청에서는 뭐 일반적인 천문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닙니다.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뭐예요? 장군이 죽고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게 된다. 어쨌든 뭔가 좀 어지럽다는 얘기입니다. 조선시대였으면은 저 북방 국경지역에 뭐 소요 사태가 일어났겠죠. 응? 또 두 개의 달이 동시에 뜨면 병난이 일어나고 나라가 어지러워지며 물이 범람하는 피해를 입게 된다.
달도
도대체가 달도 두 개를 동시에 뜬다는 거예요.
쌍월 있나? 진짜?
별이 달 속으로 들어오면 나라가 망하고 장군이 패하게 된다.
여기가 저기
근데 이제 이게 별이 달 속으로 들어오는 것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가 있나요?
왜냐하면은 오성하고 달하고 딱 붙거나 합쳐져서 보이는 현상이 오래 발생을 해요.
달도 이렇게 부딪혀서. 음. 그게 그 화성이나
지구에서 관측했을 때.
뭐 요즘에 그 장관, 장군이
화성이나 금성 아니면
거기에 화성이나 금성이 붙었다 그러면 이제 죽는 거죠.
금성이 장군이 딴 별은 괜찮은가?
음?
다른 별은 괜찮냐?
다른 별도 안 좋대잖아요.
요 뒤에 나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나옵니다. 조급함을 푸시옵소서. <laughs> 월식! 월식이 달의 위로부터 발생하면 임금이 도를 잇고, 달의 위로부터 발생하면 옆으로부터 들어오면은 재상이 정렬을 잇고, 아래로부터 들어오면 장군이 법도를 잃게 된다.
아, 예, 예.
뭡니까? 법도를 잃게 되면 뭐야? 이 임금을 해하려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완전히 월식이 있게 되면 대인 임금에게 우환이 있고 일설에 의하면 그 나라 기인이 죽는다고 한다. 달 윗부분에 까끄라기가 생기면 이처럼 아래 사람 중에 모반하는 사람이 신하가 생기고 아랫부분에 긴 꼬리가 생기면 이런 적도 있나요?
동그랗죠. 그러게요.
제후 등 일가부치가 정권을 전행한다. 이 달도 잘 봐야 돼. 앞으로는 뭐 달 속에 두꺼비가 토끼가 방아 찢는지 두꺼비가 있는지 이것만 보지 말고 색깔도 잘 봐야 되거든.
저렇게 부채
어? 현상을 이제 잘 봐야 돼요. 왜?
달하고는 솔직히 음.
교육을 받았으니까 오늘.
예, 그러네요.
내 초하루니까 달이 오네.
자, 보세요. 달하고 오성하고 이걸 보면 달은 틀림없이 감사원입니다.
네.
봐요. 달과 세성, 목성이 달에 들어오면 재상을 척출하고 목성이 제계도를 가는데 달이 갖다 따라붙어요.
예뻐요. 예.
목성이 달을 범하면 병난이 일어나 백성들이 유랑하게 됩니다.
네.
목소도 나오네.
달하고 붙으면 안 좋아요.
음.
그러네요.
태백성, 금성. 금성이 범해서 들어오면은 그냥 적사, 임금이 죽게 되고 또
아유,
황급분이 황급분이 됐다.
병난이 일어난다.
목생활.
아, 뭘 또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얘기를 하면 또 선생님한테 혼날까봐 제가 혹세무민하는 얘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 가족이라 하셔도 괜찮아요.
해도 돼. 예. 우리는, 예, 비밀을 지켜드릴게요.
어, 한 가족이라 괜찮아요. <laughs> 선생님이 당을 다 같이 당하는 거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얘기할 수가 없어요.
이 차에 가시면 얘기해 주세요.
달과 형옥성. <laughs> 화성이 들어오면 난리를 일으킨 신하가 서로를 죽이고 죽게 된다.
서로 불쌍해.
서로 들이 싸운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그런
미, 미완,
그런 현상이에요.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예, 당연히 그런 현상이에요.
미완.
장수들이 서로 죽이고 죽고 난리가 벌어졌어요.
큰일 났어요.
일설에는 태후 등이 수렴청정을 해서 천하가 어지러워진다고도 하고, 형옥성이 범하면 대장이 죽게 되고 반역을 꾀하는 신하가 생기며 백성이 기근을 겪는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큰일 났어요. 예. 맞아요.
국가 부도가 난다고 그러더라고.
달과 진성, 수성. 진성이 들어오면 도적 같은 신하가 임금을 죽이려 하고,
수성이 들어오면
진성이 달이죠?
어?
수국화가지고
수성, 수성.
수성. 응.
삼 년 안에 반드시 안에서 내란을 일으킨다. 저게 작년에 일어났어요.
아유, 아이고.
작년에 저게 일어났다고. 그래서 진성이 범하면 천하의 홍수가 된다. 이 달은 오성과 붙으면 무조건 다
안 아프.
나빠요. 예.
해를 미치는
그러네요.
화성.
징후를 가지고.
멀리 떨어져 있어갖고.
달과 토성. 요, 요, 요 진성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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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를 쓰는 걸, 요거는 토성입니다.
토성. 진. 예.
요거는 수성이고요.
토, 토자를 쓰네요.
음.
예. 별,
토성이 범하거나 들어오면은 신하가 임금을 죽여버리고 시해하고, 가까워져 진성이 달과 합하면 나라에 기근이 뜬다.
시.
나라가 시끄러우면 백성이 핍박을 받잖아요. 응?
네.
달과 혜성. 혜성이 들어오거나 혹 범하면 이 꼬리, 꼬리 달리, 달린 별이 병, 범하면 병난이 십이 년 동안 일어나고 큰 기근이 든다.
밤. 예, 예. 역?
이거는 어마어마한 흉재. 저런 현상이 만약에 생긴다 그러면은
큰일 났네.
이 십이 년 동안 일어난다 병난이. 이거 이렇게 왜 기록해? 옛날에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기 기록을 한 거라고.
십이 년
아유.
응?
동안 싸우고 싸우고.
그래서 내가 이걸 보면서 야, 이건 참 너무 무섭다라는 생각이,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기를 바라야 되겠죠. 근데 뭐요? 하늘이 보여지는 징후는 반드시 일어난다. 왕이 정신 차리지 못하면 그 누가 대신 비켜가게 할 방법도 없다.
자, 일식과 월식의 이치. 달의 운행이 이십구 일과 오십삼 분을 지나면 해와 서로 만나게 되네. 이것을 합삭이라고 한다. 이렇게 일직선으로. 초하루의 달이 황도를 지나면서 해가 달에게 가리게 되는 것을 일식이라고 한다.
일식은 우리가 많이 봐요.
네. 일식은 음이 양을 이긴 것이 되므로 그 병계를 중대하게 여기니 예로부터 성인들이 두려워하였다. 그, 저, 장영실 드라마가 있을 텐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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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계산을 했어요. 그 내가 보는 저 장영실하고 천문학자 이, 이, 이순지가 계산을 했겠지.
이순재.
그 일식이 일어나야 되는지 안 일어나는 거야. 그 저 자식 갖다가 이제 곤장으로 두들겨 패는 와중에 일식이 일어나는 거야. 그 정도로 정확하게 관측을 했다는 얘기. 응? 만약에 초하루에 해와 달이 같은 도수에 있었으나 달이 황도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비록 해와 달이 만나더라도 일식이 없게 된다. 그러니까 일식이 일어나는 현상은 황도 자리에 달이 제궤도로 갈 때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입니다. 합삭이 된다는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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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달이 지구와 태양 사이에 있으면서 태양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것이 여기 일식이다. 이거 일반적인 상식이고, 달은 초성과 금운에는 해와 같은 방향에서 뜨고 지게 된다.
네, 네.
그래서 일식이 되기 쉬우나 달이 태양이 다니는 길인 황도상에 있어야만 일식이 발생을 한다. 그걸 설명한 겁니다. 자, 태양이 십이 개월의 궤도를 돌면 달은 매월 초하루에 태양의 아래에서 합삭하고, 응? 달이 해와 지구의 중간에 들어가 일직선일 때 전혀 안 보일 때가 되었다가 태양의 빛을 받아 아래로 내려가서 십오 일에는 지구의 왼쪽으로 물러가 태양과 마주보다가 그 은기를 받아 올라가는데, 만약 합삭에 되어 달이 태양을 가리, 가리우면 일식이 되고 물러가 태양과 마주보다가 지구 그림자에 가리게 되면 월식이 된다. 그래서 지구가 태양과 달 사이에서 달이 보이지 않게 되는 현상을 월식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일식과 월식의 기본요.
예.
이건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고, 자, 월식의 이치.
어, 월식이 좋은 게 아니에요, 이제 보니까.
달의 운행이 보름일 때는 해와 서로 상대가 되어 충을 하게 된다. 달이 어둡고 빈속으로 들어오면, 즉 태양의 밝은 빛이 지구를 가려서 지구 그림자에 의해서 어둠이 생기는, 이게 먹히게 되는데, 그래 월식이다. 이것은 양이 음을 이긴 것이 되므로 그 병계를 비교적 가볍게 여긴다.
가볍게 아, 그렇죠.
음, 음.
그러네요.
옛적에 주자가 이르기를 월식도 또한 재앙이 된다. 만약에 음이 물러나 피한다면 서로 적대가 되어 먹히지 않을 것이다 라고도 했다.
어둡고 비었다는 것은 해의 불은 밖이 밝으나 그 상대에는 반드시 어두운 곳이 있어서 기운의 크고 작음이 해와 더불어 한 몸과 같이 된 상태를 말한다.
네.
이것이 해와 달이 만나서 희미해지고 식이 되는 것의 계략이다. 일식이 있으면 덕을 닦고 월식이 있으면 형벌을 잘 다스려야 하니 예로부터 임금이 재앙을 만나면 두려워해서 겸손하게 처신하고 행실을 닦는 것이 이런 까닭이다. 고대에는 일식이나 월식이 일어나면은 어찌됐든 좀 흉조라는 인식이 있어서 백성들이 놀라고 민심이 동요를 하기 때문에 항상 저거를 계산을 해서 이미 왕들은 알고 있어서 미리 대비를 했어요.
연산군 때도 그랬을까요?
항상 대비를 했어요.
다 그랬겠죠.
네. 자, 이제 천지일월성신 이제 마지막입니다. 별. 세종대왕이 보고받은 별에 대한 개념. 만물의 정수가 위로 올라가면 하늘에 펼쳐진 별이 되니. 만물의 정수가 위로 올라가면 하늘에 펼쳐진 별이 되니 별을 정수라고 하는 것이다. 양의 꽃이다.
알고 있죠. 예.
양의 정수는 해이고 해가 나뉘어 별이 되는 까닭에 그 글자에 해일자 밑에 날생자를 써서 성이라고 했다. 그래서 제가 태양계는 소우주로 태양의 북극성을 대행하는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그럼 오성, 오성과 이 달은 뭡니까? 태양계의 이십팔 수로 보면 되겠죠. 천상열자 부도에는, 분야 지도에는 별은 양의 정수의 꽃이다. 양의 정수는 해이고 해를 나눈 것이 별인 까닭에 그 글자도 일 아래 생을 썼다. 성명에 별은 양의 정수가 나누어 흩어진 것이니 하늘에 퍼져 있는 것이라고 했다. 그러면은 신은 뭐냐? 별의 상대적 개념으로서 신은 빈 공간인데 별이 없는 장소이다. 해와 달이 만나는 곳으로서의 신, 이 뭔 소리냐? 신은 해와 달이 만나는 지점으로 주천도수를 뭐 나누어 모두 십이 곳이 있게 된다.
자축인묘.
여기 보면은 이십팔 수가 있는데 요거를 분야 구획을 열두 구획으로 나누었지. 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축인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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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축인묘 신 수뢰
예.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요 십이 차를 얘기하는 겁니다. 방이.
태,
그래서 시월은 성목이라 하며 인의 방향에서 만나고, 구월은 대화라고 하고 묘의 방향에서 만나고, 팔은 수성이며 진에서 만나고, 칠은 순미이고 사에서
이묘, 묘수화, 진유, 진유,
진유 합, 합이야, 합.
만나며, 육은 순화이며 오에서 만나고,
전부 합이야. 음. 오미합이, 그지?
오미하,
예.
오월은 순수이고 미에서 만나며, 사월은 실침이며 신에서 만나고,
별자도 다 나오는
사신합.
삼월은 대량이고 유에서 만나며, 이월은 강노이며 술에서 만나고, 정월은 추자이고 해에서 만나며, 십이월은 현효이며 자에서 만나고, 십일월은 성기이고 축에서 만난다.
합, 합이잖아. 이냐,
이 무슨
그렇지.
전부 합이래요.
얘기입니까?
합, 합.
합. 모두 합이에요.
동양사상에 나오는 모든 명리나 역학이나 이거는 모조리 다 천문에서 나온 얘기예요.
오해,
네, 그러네요.
천문에서 나온 말.
네.
예.
그래.
나는 천문을 못 봐야지.
그래서 이렇게 술수가들이 얘기하는
네.
천문에
합이라는 개념이 이런 개념이다.
예. 예, 예, 예.
합충 동성합.
그 천문에서 나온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제가 늘상 강의를 드렸잖아요. 은하수.
삼, 삼십삼 개.
은하수 삼십삼 개 별. 꼭대기에 올라가서 만나는 분은 자미연 북극오성의 북극성이다.
참.
저기에 마고 삼신님이 주무시는 침소다.
어.
네, 네, 네.
그게, 그게 요렇게 보면, 요렇게 보면 요게 뭐처럼 보입니까? 눈처럼 보이잖아요. 요렇게 보면 눈처럼.
눈, 눈, 네, 눈.
그게 일 달러 지폐에 들어간 전시안입니다. 우주를 관장하는 지혜.
맞아요.
그거는 바로 북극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 달러 지폐.
그러네요. 그 눈 알, 예, 그러네요.
피라미드처럼 보이잖아요.
네.
삼십삼 개 계단. 수미산 삼십삼 개 계단 피라미드에는, 그리고 다른 전 지역에서 전 세계에서 나타나는 피라미드의 축조 원형은 바로 이 은하수 삼십삼 계단입니다. 그 꼭대기에 올라가면 북극성을 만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천구회를 잘 보셔야 돼요. 이것만 원형으로 이해를 하시면은, 어? 우주를 조지하시는 절대자 북극성, 그것을 보좌하는 비서실장 북두칠성, 북두칠성을 우주 전체를 하루에 한 번씩 좌측으로 운행시키는 힘의 실체, 이 명령을 받들어 이십팔 수가 우주의 적도와 태양이 다니는 황도길을 스물여덟 구역으로 만들어서 동방청룡, 북방현무, 서방백호, 남방주자 스물여덟 구역으로 통치를 시키는데, 그것이 일 년 동안 통치를 잘하는지를 감찰하는 것이 바로 칠정이다.
지방장관. 황도, 황도. 평양.
황도를 따라서 일월 화수목금토, 그것이 바로 북극성에 계신 마고삼신께서 우주를 통치하는 원리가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천문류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하늘의 주, 지돌이라는 뜻의 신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북신은 대신이라고도 하는데 하늘의 지돌이 있어서 항상 제자리에 있고 다른 모든 별들은 이십팔 수와 더불어 동일한 운행을 한다. 하늘의 운행은 낮과 밤으로 쉬지 않고 북신 지돌이가 되니 마치 수레의 축과 같고 맷돌의 축과 같아서 비록 움직이고자 하나 움직이지 못하는 것이다. 지구도 이십삼 점 오 도가 기울어져서 좌측으로 운행을 하고 있고 우주도 북극성을 중심으로 이십삼 점 오 도가 기울어져서 똑같이 운행을 하고 있어요.
네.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수레 축.
음.
그래서 이 북극성이라고 하는 뜻의 신은 북신의 곁에 작은 별을 극성이라고 하는데 극성의 곁에 움직이지 않은 작은 것을 북신이란다. 이거는 바로 천상열차 분야 지도의 자미원 북극 오성 끝 사보가 보좌하고 있는 이 북극성을 얘기합니다. 마고 삼신께서 거처하시는 자미원 궁궐. 그래서 모든 천문도를 보면은 다른 거는 표시 안 해도 이십팔 수와 자미원과 북두칠성은 항상 표시해요. 그리고 여기 보좌하는 사보, 그 다음에 중간에 북극 오성 끝에 있는 북극성. 왜? 우주의 절대자, 우주를 통치하는 장관, 지방 장관들까지 그 통치 조직을 한 방에 보여주는 게 바로 이게 이, 이 지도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볼 때 이렇게 원형으로 이해를 하고
네. 아, 멋있다.
그것을 이해를 잘 해야 됩니다. 지금 작은 곰자리죠.
네, 거기 별, 그거,
북극 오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북극성입니다. 북극성이 정확히 여기 와 있어요.
네, 여기 칠,
완달산입니다. 북극 오성의 마지막 별이 휴전선에 와 있어요. 요걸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을 한다고 보면은 이 지역이 앞으로 삼천 년 동안 지구의 중심이 될 중요한 터입니다.
네.
각자와 콤파스를 갖고 있는 저 지구를 어떻게 보면은 지배하고 있는, 그냥 통치하고 있는 저 사람들이 이미 천구백삼십팔 년, 삼십 년대에 저기다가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유대인 자치, 자치 지역이라고. 그게 저 서쪽으로 가서 지금의 이스라엘이 됐어요. 그런 슬픈 사연이 있는 곳입니다. 수많은 비밀이 숨어있는 아주 영험한 땅이니까 빠지지 말고 오세요. 그 비밀을 다 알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음.
교수님, 질문해도 될까요?
네. 예.
북극성이 지금 저쪽 위에 그 북한 위쪽에 그 위치한다고 하는데 그 이동을 하나요, 그게? 땅 지면 위쪽으로?
어, 만 이천 년 동안 그 옆에 있는 지도 있잖아요.
네.
저게 우리가 부도라고도 얘기하고 나중에 소도라고도 얘기하는데 그 중심지가 계속 이동해 왔는데 어, 그 별자리 따라온 겁니다.
이렇게 움직였다는 얘기인가요?
예, 예.
그러니까 별자리 따라서 이제 이렇게
별자리 따라온 거. 아, 예.
가방 네가
예,
움직였다는 얘기인가요?
기다리느라고 위험하다고 또 가방 하나 또 샀어.
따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나중에 과학적으로 한번 밝혀보려고 그러는데 지구의 중심이 이동되는데 지구를 이끌고 있는 사람들은, 지도자들은 그걸 아는 것 같아요.
가방만 사냐? 아이고, 장갑 보따리 쓸러.
아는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는데 거의 그런 것 같습니다.
왔어요.